시월 이십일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십 장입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아멘. 십오 장 한 장 더 찬양하겠습니다. 십오 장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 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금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민수기 십팔 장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십팔 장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모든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녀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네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내 것이니 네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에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내 것이로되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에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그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 십팔 장 말씀에는요, 레위인의 직무, 제사장의 직무, 그리고 레위인의 분깃, 그리고 제사장의 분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를 앞에서부터 살펴보신 분은 오늘 이 말씀이 왜 갑작스럽게 나왔는지 다소 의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요, 왜 오늘 이 말씀이 이 문맥 가운데 나오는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앞선 어떤, 앞서서 어떤 내용이 나왔죠? 어, 고라를 중심으로 한 쿠데타, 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고라가 왜 쿠데타를 일으켰습니까? 나름대로 명분이 있었지만 사실 진심은 자신도 레위인인데 왜 나는 제사장 될 수 없느냐, 너희들만 왜 제사장 역할을 하느냐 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해결의 과정 가운데서 분명하게 누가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인지를 보여주셨고, 결정적으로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통해서 아론 계열의 자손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분쟁하지 않도록 오늘 십팔 장 말씀에서 레위인들의 역할이 무엇인지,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인지, 또 앞으로 발생할 또 문제를 대비해서 레위의 분깃이 무엇인지, 제사장의 분깃이 무엇인지를 확실히 지금 규례로 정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다음 말하는 이 문장이 맞으면 O고요, 틀리면 X입니다. 자, 이 문장이 맞는지 틀리는지 한번 보십시오. 모든 제사장은 레위인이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이 말씀은 맞지요. 모든 제사장은 레위 지파 가운데 나옵니다. 특별히 아론 계열이죠. 그러면 반대로요. 모든 레위인은 제사장이다. 이 문장은 맞습니까? 틀립니까? 이 문장은 틀리지요. 제가 목회하면서 보니까 많은 부분들이 이, 이것을 헷갈리는 것 같아요. 레위인과 제사장의 차이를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모든 레위인은 제사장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총 열두 지파가 있었죠. 그 열두 지파의 기원은 바로 야곱, 이스라엘이라고 불렸던 야곱의 열두 아들에서 근거합니다. 특별히 레위는 야곱의 셋째 아들이었고, 이 레위가 나중에 성막에서 그리고 성전에서 봉사하는 일을 담당했습니다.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의 성막을 운반하고 관리하고 또 제사를 업무를 담당하는 일을 했습니다. 레위에게는 세 아들이 있었는데요. 세 아들의 이름은 게르손, 므라리, 고핫입니다. 그 중에서 게르손 가문은요, 성막의 뚜껑, 천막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외형을 옮기는 일을 담당했습니다. 그리고 므라리는 그 성막, 성막의 천막, 천막이나 또 뚜껑을 세우는 기둥, 이 기둥을 옮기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고핫 자손은요, 성막 내부의 물건을 옮기는 역할을 했습니다. 근데 이 게르손, 므라리, 고핫이 자기 마음대로 성막을 해체하고 옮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고핫 자손 중에서 아론, 자, 아론 계열의 자손들이 그것을 해체하고 그것을 조립할 수 있었습니다. 이 아론 계열의 사람들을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제사장이라고 부릅니다. 이 아론 계열의 제사장들이 제사장들만이 성막의 물건, 물건을 직접 만질 수가 있었고, 이 제사장들이 성소 가까이에서 제사 업무를 담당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 반역을 일으킨 고라는요, 누구 가문입니까? 게르손, 므라리, 고핫 중에서 앞선 십육 장에 보니까 고핫의 손자라고 얘기했어요. 고핫의 손자입니다. 따라서 그는 성막 내부의 물건을 옮기고 나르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고핫 자손인데 자기의 사촌인 아론 계열은 제사장 역할을 담당하는데 자신은 그냥 성막 내부의 물건만 옮기는 것입니다. 자신들보다 자신의 사촌이 더 중요하게 취급받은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반기를 들고 우리도 제사장 될 수 있지 않느냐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앞선 십칠 장에서 아론의 쌍난 지팡이 사건을 통해 누가 하나님이 세우신 참 제사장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고, 오늘 우리가 읽은 십팔 장에서 레위인의 직무가 무엇인지, 제사장의 직무가 무엇인지, 레위인의 분깃이 무엇인지, 레위인의 소득이 무엇인, 제사장의 소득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절과 삼 절 말씀 보면 레위인들은 제사장들의 직무를 돕는 자이고 성소에 가까이 할 수 없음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팔 절 이후의 말씀에 보면 제사장의 소득이 무엇인지를 또 말씀해 주십니다. 아시다시피 레위 지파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다른 소득이 필요했는데 그 소득이 무엇인지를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이후에 보면 레위인들의 몫이 무엇인지 얘기해 주고 있고, 바로 이것이 이제 십일조지요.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규례를 제정해 주십니다. 이와 같은 상황, 이와 같은 사건들, 또 이와 같은 규례를 통해서 우리는 다음에 두 가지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들은 성막을 담당하는 일을 하도록 그렇게 부르셨고, 또 어떤 지파의 사람들은 전쟁이 일어났을 때 선봉에 서도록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같은 레위인이라도 어떤 사람들은 성막에 천막을 옮길 수 있도록 하셨고, 어떤 사람들은 성막 내부의 물건을 옮길 수 있도록 그렇게 다르게 부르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떤 사람은 남자로, 어떤 사람은 여자로, 어떤 사람은 대한민국 사람으로, 어떤 사람은 미국 사람으로, 어떤 사람은 목사로, 어떤 사람은 교사로, 이렇게 각각 다르게 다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부르심이 다르다 보니까 연약한 인간들이 원래 하나님의 의도와 상관없이 이 다른 부르심에 서열을 매기고 우열을 매기고 서로 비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다른 부르심을 질서로 주셨고 역할로 주셨고 기능으로 주셨는데, 연약한 인간들은 조금만 다르고 조금만 차이가 나면 그 차이를 기반으로, 다름을 기반으로 서열을 매기거나 우열을 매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내가 열등하다고 생각되고 또 다른 사람이 나를 열등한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면 불평하거나 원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로 고핫이 그랬습니다. 고핫은 하나님께서 질서로 주시고 역할과 기능으로 주신 것에 스스로 서열을 매기고 자기 자신을 향해서 열등감을 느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이 다 다르다는 이와 같은 원칙, 이와 같은 깨달음은 다음에 두 번째 원칙으로 다 자연스럽게 이끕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각자의 부르심을 소중히 여기고 사명을 감당할 것을 요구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 시작하면 고핫처럼 불평하거나 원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에 대해서 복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내 가정을 다른 가정과 비교하게 되거나 내 남편을, 내 자녀를 다른 잘 나가는 사람들과 비교하게 되면, 서열을 매기고 우열을 매기게 되면 불평하고 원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마 이런 경험들 해보셨을 거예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고 살림을 꾸려나갔는데 살림이 퍽퍽하고 나아지지 않습니다. 근데 어느 날 잘 아는 사람이 집값이 굉장히 많이 뛰었다, 이런 소리를 들으면 어떻습니까? 힘 빠지지 않습니까? 저만 그런가요? 예, 힘 빠지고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면 지금 내게 주신 복이 보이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면 지금 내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을 소중히 여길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다, 좋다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믿음이 좋, 좋다는 것은 다른 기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시선을 통해서 내 자신을 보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따라서 또 하나님의 시선으로 내 삶과 내 부르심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레위인과 제사장의 차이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의 차이가 무엇인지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서 내게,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을 쫓아서 충성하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과 조국교회를 위해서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도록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